한국의 테크 산업, 디스플레이, 단연 반도체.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공일공 언제 시작하나요? 누가 진행하시죠, 여기?
본 영상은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투자 상품 설명을 위한 영상으로 좋아요, 구독, 공유, 전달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선전을 기원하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개인에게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신가요?
미래에셋자산운용 리서치본부 서윤석이라고 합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왜 나왔죠? 다섯 글자로 답하세요.
상품 소개차?
재미없네요. 다시.
음, 코어테크 짱!
재미없네요. 다시.
죄송합니다.
재미없네요. 다시.
정보 주려고.
제법이군요. 오늘 소개할 펀드가 코어테크인가요?
네, 맞습니다.
왜죠?
네?
아, 왜 코어테크냐고요?
아, 국내 아이티 섹터에 투자하고 싶으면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좋은 대안이 코어테크 펀드입니다. 이 코어테크 펀드는 국내 아이티 업종에 집중 투자하고 있는 펀드로서 한국 아이티 업종 내 유망한 기업만을 선별해서 적극 대응하고 있습니다.
코어테크의 포인트 세 가지는?
아이티 섹터의 성장, 신성장 산업 중심의 패러다임, 그리고 기술 국산화 움직임.
왜 아이티인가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 코스피 증액의 대부분이 아이티 업종에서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이티 업종 내에서 많은 투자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수 산업, 산업 기업, 지수보다 산업 중심, 산업보다 기업 중심.
산업, 기업.
꼭 기억하세요.
세상의 변화는 이 뉴 이코노미 산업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 역할을 아이티 업종이 하고 있습니다.
선임님도 투자하셨는지?
네, 뭐 하이
저만 알고 있을게요. 한국의 아이티 업종 얼마나 올랐나요?
이천이십 년을 보시면 이 한국 아이티 시가총액의 비중은 삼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이 그동안 코스피 지수는 박스권이었는데 이 아이티 비중은 계속 증가를 해왔죠. 그래서 한국의 테크 산업은 글로벌 성장 산업과 동조화되면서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동조화가 뭔가요?
예를 들면 어제 미국의 테슬라 주가가 오르면 다음날 한국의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가 오르고 뭐 중국에는 씨에이티엘의 주가가 오르는 거죠.
해외 투자자들도 주목하는지?
네, 외국인 거래대금 가운데 약 삼십구 퍼센트가 현재 아이티 업종입니다. 그만큼 현재 해외 투자자 역시 한국의 테크 산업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유망 섹터 간 투자 매력 비교, 조선 바이오, 조선 이차전지, 이차전지 통신장비,
음, 조선, 이차전지. 글쎄요, 두 섹터 모두 매력이 높습니다.
통신장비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단연 반도체.
한국의 아이티 산업 높은 투자 매력을 보유하고 있네요. 올해 글로벌 테크의 핵심 이슈는?
반도체, 오엘이디, 전기차, 폴더블 스마트폰.
지금 시점에서 코어테크를 소개하는 이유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부터 현재 가격 상승이 시작이 됐습니다. 가격 상승 기조는 앞으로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와우, 행운의 빨간색 오나요?
디스플레이 업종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엘시디 같은 경우에는 중국 업체의 주도권이 넘어갔지만 여전히 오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대부분 생산이 되고 있고 기술력도 여전히 높기 때문에 앞으로도 확고한 시장 지위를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차전지의 상승, 전기차 때문이죠?
네, 현재 전기차 판매량이 상당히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차전지 양산 능력이 검증이 되고 충분한 생산 능력을 가진 한국 기업들이 이 시장의 고속 성장 속에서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파이브지는 어떤가요? 최근 한국 증시가 많이 오른 것 아니냐는 의문도 있던데요.
이 파이브지는 메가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투자가 본격화되면 이 통신 장비의 경쟁력이 높은 한국 기업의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 증시를 봤을 때 현재 수준에서 많이 높다고 평가할 수 있지만 여전히 valuation 매력이 높습니다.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 아이티 섹터에 대한 글로벌 투자자의 관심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역시 아이티 강국 코리아. 아이티 섹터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을 봤을 때 한국의 이피에스 성장률은 글로벌 주요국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의 이익 정상화와 함께 코스피 시장의 추가 상승 여력은 높을 거로 예상이 되고요. 올해 이익의 삼분의 일 가까이가 아이티 섹터에서 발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이티 섹터가 노른자네요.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저희가 각 전략별로 비중을 이렇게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성장성을 보유한 아이티 기업의 칠십 퍼센트 수준을 투자를 하고, 두 번째로 이 신성장 산업 경쟁력을 보이고 있는 기업의 이십 퍼센트 수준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에는 이 기술 국산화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테크만 투자해도 괜찮을지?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아이티 섹터에는 수많은 서브 섹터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모리도 있고 비메모리도 있고 등등이 있는데 아이티 섹터가 하락한다고 해도 서브 섹터 간의 수익률은 차별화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tech sub sector 내에서 비중 조절을 해서 수익률 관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윤석 선임님, 휴대폰 번호 좀.
네. 네, 저는 공일공
쉬운 남자. 오늘 설명 감사합니다.
네, 유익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들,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국내 아이티 업종에 저희가 집중 투자하고 있는 코어테크 펀드는 앞으로
어, 한마디 넘으셨는데요. 그럼 저는 이만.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잠깐, 아직 안 끝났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laughs> 네? 아니요, 저 여기 봤습니다. 에이, 저 그런 거, 그렇지 않습니다. 예. 엄마요. 결혼을 안 했습니다. 네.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엄마요. 네. 아이티 섹터 성장 신, 성장 산업 중심의 패러다임 기술 국산화. 아이티 섹터 주도의 성장, 기술 국산화, 성장 산업의 패러다임. 네.